이제 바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이렇게 이제 그 복음을 전하고 간증 설교를 하는 그런 장면이죠. 여기 음 이제 천부장에게 내가 말할 기회를 좀 달라고 해가지고 허락을 받고 이렇게 손짓을 딱 하니까 갑자기 손짓을 담대하게 딱 하니까 그게 이제 손짓한다는 게 내가 무슨 할 말이 있다 이런 표시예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어, 매우 조용하게 딱 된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 어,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부형들아라고 하면서 상당히 그 친근감을 나타내는 말을 통해서 어, 내가 당신들에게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당신들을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정말 이렇게 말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여기서 이제 영혼 사랑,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그 바울의 심령을 우리가 배워야겠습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냥 막 그렇게 똑같이 막 화를 내고 왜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막 그러면서 막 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들이 어떤 이유에서 나에게 이렇게 적대적인 행동을 하고 어떤 이유에서 나를 이렇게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지 바울은 다 이해했어요. 왜냐하면 본인도 똑같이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너무나 하나님 앞에서 무지한 거잖아요. 그게 자기가 하는 일이 뭔지도 모르고, 그렇죠? 자기는 그게 옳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앞에서는 결코 옳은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과 불쌍한 마음이 있는 거죠. 그 영혼이 에, 자기가 생각하는 그 생각을 바꾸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와 구원받아야 되는데 여전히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에, 그 옳다고 생각하고 어, 막 그러니까 참, 그러니까 우리가 어, 영혼 사랑을 배워야겠습니다. 불쌍히 여길 줄 아는 마음이 있어야 되죠. 예수님도 어, 이렇게, 이렇게 긍휼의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어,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 모릅니다. 예, 그리고 뭡니까? 그 스테반도 마찬가지였죠. 스테반도 어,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 주옵소서. 저, 저들이 무슨 어, 행동을 하는지 저들도 모릅니다. 근데 이제 그 바톤을 누가 이어받았습니까? 바울이 이어받은 거예요. 바울이 이어받아서 똑같은 심정으로 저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저들이 지금 갇히고 있는 사고방식과 세계관 그 틀 안에 갇혀 있어서 저들이 지금 자기가 하는 행동이 뭔지도 모르고 저런다고. 그러니까 그 바톤을 누가 이어받아야겠습니까? 우리가 이어받아야겠죠.
원수 갚는 것을 누구에게 맡겨야 될까요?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불쌍히 여기는 긍휼의 마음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람이 좀 부들부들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좀 그 영적인 탄력성이라고 할까요? 그냥 누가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하면 그걸 그냥 날카롭게 받아들여가지고 그냥 바로 그대로 쏘아, 내가 쏘아붙임을 당한 대로 바로 쏘아붙이고, 그거는 이제 믿는 사람이 아니, 아니죠. 누가 나에게 좀 그런 말을 하더라도 내 자신이 영적으로 탄력성이 있어가지고 그냥 부들부들해지면서, 왜냐 그건 이제 긍휼의 마음이 많으면 그런 영적인 탄력성, 영적인 탄력성이 생기는 거예요. 영적인 영적인 쿠션이죠. 그런 것들을 부들부들하게 흡수할 수 있는 그 영적인 쿠션은 어디서 생기느냐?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생긴다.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자, 그래서 이제 내가 어, 당신들을 다 이해한다, 공감한다. 먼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왜 나에게 이렇게 화를 내냐? 막 맞받아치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시작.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나도 그랬다. 나도 유대인이다. 이렇게. 그래서 너의, 너희들의 심정을 잘 안다. 나에게 화를 내는 너희들의 심정을 내가 잘 이해한다. 공감한다. 나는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긴 하지만 거기서 태어났긴 했지만 이 성에서, 여기서 이 성은 어디죠? 예루살렘이에요. 태어나긴 거기서 태어났지만 나는 이 성, 이 예루살렘에서 자랐다. 이 예루살렘에서 자라면서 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 교육을 받았다. 그러니까 너희들 심정을 잘 이해한다. 심지어 나는 가말리엘의 문화, 가말리엘은 그 당시에 그 바리새파에는 어, 힐렐 샴마이 학파와 힐렐 학파, 쌍두마차가 있었어요. 그 중에서 이 힐렐 학파의 에, 어떻게 보면 창시자격이 되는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에서 문화에서 굉장히 존경을 받았던 랍비죠. 그 문화에서 내가 정말 교육을, 교육을 받았고 엘리트 교육을 받았고 율법의 엄한 교육을 받았고 정말 너희들처럼 하나님께 대해서 열심히 있는 자라 라고 하면서 그들을 약간 띄워줘요. 너희들도 그렇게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열심으로 어, 그 열심에 대한 표현으로 나를 미워하는 건데 그 심정을 나도 잘 안다. 이렇게 하면서 어, 먼저 최대한 그들을 공감해주면서 어찌하든 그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기 위한, 여기는 복수심은 전혀 없는 거예요. 여기서 참 대단한 거죠. 복수심을 다 빼놓고, 복수심이 중요한 게 아니죠. 내가 원수 갚는 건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뭐가 중요합니까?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 그게 중요한 거죠. 근데 이제 사탄은 에, 복수심을 막 불러일으키고 그래가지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고 막 그러잖아요. 거기에 당하면 안 되고 에, 그냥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아, 내가 나한테 중요한 것은 복수심, 원수 갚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찌하든 한 영혼이 세워지는 것이다. 아, 나는 그것만 바라보고 간다. 그것만이 나의 삶의 목적이다 라고 하는 놀라운 여기 영혼 사랑에 대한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나도 사람을 죽이기까지 어, 정말 이 도를 박해했고 어, 나도 너희들 심정을 잘 안다. 그런데 이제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내가 옳다고 믿었던 그 신념이 다 옳은 것이 아니었더라. 내가 하나님을 위한다고 생각했던 것이 실제로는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을 박해하는 것이었더라. 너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미워하는 것 아니냐. 그런데 내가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슬퍼하고 하나님을 박해하는 행동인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변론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게 무엇입니까? 칠 절 말씀에 그게 있어요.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라고 육 절에 말씀하면서 우리 칠 절과 팔 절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아멘. 이걸 보면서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우리 나름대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을 박해하는 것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야 됩니까? 하나님을 만나야죠. 예수님을 만나야죠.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야 무엇이 됩니까? 내 생각이 틀렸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야 회개하게 되는 거죠. 그래야 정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생각이 바뀌게 되는 거죠. 거꾸로 이렇게 내가 정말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압니까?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걸 어떻게 압니까? 그는 내가 내 가치관이 바뀌었느냐 안 바뀌었느냐.
내 가치관, 내 인생관, 내 삶의 가장 최고의 목표, 내 삶의 가장 중요한 궁극적인 목적이 바뀌었느냐 안 바뀌었느냐, 그걸 점검하면, 그걸 점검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정말 예수님을 만났느냐, 하나님을 만났느냐, 내가 구원받았냐, 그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면 생각이 교정되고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자기 딴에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그 나사렛 이단들을 박해했는데, 죽였는데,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언제서야 그걸 깨달았습니까? 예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야 그것이 깨달았다. 두 번째, 그러므로 이 바울이 지금 이 유대인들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그러므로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자기 나름대로의 세계관과 가치관에 갇혀있지 마십시오. 그 생각의 감옥에 갇혀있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그래서 그런 나름의 인생과 가치관의 그 감옥, 거기서 자유를, 거기서 빠져나오시고, 예, 예, 정말 죄의 노예에서 자유롭게 되고 빠져나오십시오 라고 하는 아, 이런 심정을 얘기하고 아, 있는 것입니다. 아, 정말 구절 말씀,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은 빛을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라고 하면서 빛과 소리가 나오는 거죠. 아, 빛과 소리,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어디서 듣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죠. 그러니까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을 부지런히 어떻게 합니까? 비춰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내 생각을 부지런히 교정하는 거죠. 그것이 바울이 말하는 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주님께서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그러면은 내가 해야 될 모든 일을 가르쳐 줄 것이다 라고 해서 다메섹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아나니아를 만나는데 그 아나니아가 십이 절 보겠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다. 아나니아를 만나면 아나니아가 아나니아로부터 하나님의 사명을 듣게 되는데 그 아나니아가 어떤 사람이냐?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이고 모든 유대인, 그 유, 모든 유대인이죠. 예외 없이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그런 사람으로부터 나는 하나님의 뜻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함으로 말미암아 설득력, 설득력을 최대한 그렇게 예, 그렇게 이제 갖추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아나니아로부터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는데 그 아나니아가 하나님의 말을 받아서, 즉 하나님이 아나니아를 아나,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서서 아나니아에게 사울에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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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일을 전해라라고 하고 그걸 내가 들었다. 그 아나니아는 정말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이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받는 자들이라 라고 하면서 막 설득력을 갖춰서 얘기하는데, 자, 무엇을 들었느냐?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무슨 하나님이요? 조상들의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내가 사명을 받은 것은 조상들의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 당신들이 지금 섬기고 있는 그 조상들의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사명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건 거기에는 어떤 의미가 있죠? 그러므로 나를 박해하는 것은 당신들이 믿는 조상들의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논리가 여기 들어있어요. 부드럽게 얘기하면서도 강력한 논리가 여기 들어있습니다. 그 조상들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아주 정말 아주 세밀하게 잘 예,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지혜롭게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근데 여기서 너를 택하여, 그렇죠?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인을 보게 하시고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그 조상들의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택하셨다, 알게 하셨다, 보게 하셨다, 듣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그런 정말 하나님의 은택을 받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할 수 있고 믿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인생관이 바뀐 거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지 아니하였으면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없는 존재죠. 우리도 어떤 사람입니까? 택함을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의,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신, 우리는 하나님의 그러니까 친구라고 하잖아요. 어, 이제 너희를 친구라고 부르겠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 친한 친구에게 자기의 비밀과 속마음을 알려주듯이 이제 하나님도 우리에게 자기 뜻을 알려주겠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친구니까 맘먹자 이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종인 거죠. 아, 친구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친밀한 관계, 하나님이 자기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자기의 뜻을 알게 하셨고, 우리도 그 의인, 의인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은 자가 아니라 정말 참된 의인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 의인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도 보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음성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도 듣게 하셨죠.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바울을 택하시고 바울에게 자기 뜻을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음성을 듣게 하셨듯이 동일하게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여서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또 그 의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시고 그리고 그분의 음성 말씀을 통하여 듣게 하셨습니다. 정말 놀라운 은혜죠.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증인이 돼야 됩니다. 증인이. 증인이. 자, 십오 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 만나니까 내 생각이 바뀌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았다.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명을 거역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동시에 당신들도 예수님을 만나서 올바른 사명을 가지십시오 이거죠. 지금 나를 미워하는 것은 왜 미워합니까? 그들이 바울을 왜 미워합니까? 바울에게 사적인 감정이 있다기보다는 그들 나름대로 그게 사명감이에요. 사명감. 그들은 바울을 미워하는 것을 사명을 감당하는 것으로 생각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슬람 사람들도 자살 테러는 그들에게서 거룩한 전쟁인 거예요. 사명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는 마찬가지죠. 근데 그 사명은 왜곡된 사명이잖아요. 올바른 사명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왜곡된 사명을 감당하지 말고 어떤 사명이요? 올바른 사명. 예수 그리스도를 의인이라고 인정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예수님을 핍박하는 왜곡된 사명이 아니라 예수님을 증거하는 올바른 사명을 가지십시오.
라고 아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메섹이라고 하는 것이 참 재밌어요. 다메섹은 그 똑같은 장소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바울이 다메섹에 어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갔죠? 왜곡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다메섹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근데 그 다메섹으로 들어가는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다시 또 다메섹으로 들어가죠. 그 다메섹에서 사명을 받죠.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제 다메섹에 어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것입니까? 올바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장소에 가더라도 예수님을 만나지 않을 때는 왜곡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거기에 가지만 똑같은 그 장소에 가더라도 예수님을 만나면 세상이 완전히 다르게 되는 거죠. 올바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다메섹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바로 내 영혼이 은총이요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나니, 그렇죠? 이 세상도 무엇으로 바뀝니까? 천국으로 화하도다. 그렇죠? 우리가 똑같은 다메섹이라고 하는 똑같은 세상을 살고 있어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을 만난 후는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왜곡된 사명을 위해서 내 나름대로의 가치관을 펼치기 위해서 이, 이 세상에 살았지만 똑같은 이 세상을 살더라도 예수 만난 이후에는 우리는 정말 올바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살게 되는 그 놀라운 우리가 정말 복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세 가지로 말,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울이 복수심에는 전혀 관심 없고 한 영혼이 그저 구원받기를 원했던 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됩니까? 우리도 정말 내가 어떤 대우를 받느냐는 전혀 상관없고 그건 나에게 있어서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무엇이요? 어떻게든 한 영혼이 구원받는 것, 그 영혼구원에 대한 구령의 열정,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옵소서, 그 마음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교훈을 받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만나야 생각이 바뀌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부지런히 예수 만나서 우리의 인생관이 바뀌었지만 아직도 내 고집, 아직도 내 생각이 남아있다면 부지런히 말씀을 통해서 그런 것들도 계속 교정해 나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면 반드시 사명을 감당하게 됐습니다. 어떤 사명이요? 내 나름대로의 인생관을 펼치는 왜곡된 사명이 아니라, 내 고집대로 하는 왜곡된 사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택함을 받았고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듣게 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그런 참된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시는 우리 모두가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